안녕하세요 여러분, 폰튜브입니다. 좀 더 발전된 폰튜브 방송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힘낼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파이팅 부탁드려요. 네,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 갤럭시 S21이 이제 15일 밤 0시에 언팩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제 곧 몇 시간 뒤죠? 15일 내일부터 사전 예약에 따라 개통은 22일부터 이루어집니다. 작년 말 아이폰 12 출시 이후 글로벌 판매율이 삼성이 애플에게 두 달 만에 역전되었어요. 그래서 기존 출시일보다 한 달 정도를 앞당겼네요. 삼성 갤럭시 시리즈가 10년을 넘는 동안 항상 3월 봄에 출시했던 것을 2, 3년 전부터는 2월로 당겼고 이번에는 정말 특이하게 1월로 한 달 더 당겼네요. 코로나 극복과 아이폰에 대항하기 위한 삼성의 마케팅 변화와 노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역시 한국 최고의 기업 삼성 인정합니다. 자, 이제부터 S21 관련 사항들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2 출시부터 애플에서는 환경보호를 가장한 원가 절감 정책으로 충전기를 뺐습니다. 아이폰을 잘 따라하는 삼성도 이번에 충전기가 빠졌네요. 그래서 이번에 갤럭시 S21 개통하시고 놀라시면 안 돼요. 삼성에서도 이번 S21부터 충전기와 이어폰을 개봉하시면서 볼 수 없습니다. 서프라이즈! 가격 또한 쫙 내려갔네요. 물론 충전기와 이어폰을 뺐다고 25만원 정도를 낮추진 못하죠. 기존 모델에 비해서 램, 메모리 등을 낮추고 코로나 마케팅으로 99만 9,900원이라는 가격을 낮춘 것을 티를 내려고 여러가지 고심 끝에 나온 슬림해진 박스와 가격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격, 출고가 해자네요. 갤럭시 S21 전작과 마찬가지로 S21, S21 플러스, S21 울트라 세 가지 기종으로 출시되는데요. 각 출고 가격은 S21 99만 9,900원, S21 플러스 119만 9,000원. 여기까지는 가격이 좀 내려간 것처럼 보이죠? S21 울트라 512기가, 네, S21 울트라 256기가 145만 2,000원, S21 울트라 512기가 159만 9,400원. S21 울트라 모델은 펜까지 도입하면서 전작과 비슷한 가격이라면 네, 혜자 맞네요. 갤럭시 S21에 스마트폰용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즉 AP 엑시노스 2100이 들어갑니다. 좀 어려운 용어죠. 모르셔도 돼요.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P란 컴퓨터의 CPU, 인체의 뇌에 해당하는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이죠. 이번 1월 11일 발표한 AP 엑시노스 2100에 대한 자세한 설명보다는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전작 AP보다는 전력 소모면에서 20% 정도 감소, 멀티태스킹 20에서 30% 성능 향상, 그래픽 성능 40% 향상, 전력적인 효율과 5G one chip 사용함으로 AP 엑시노스 2100이 좀 더 우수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엑시노스 2100을 사용하면서 5G 통신 속도도 빨라지고 게이밍에서 두드러진 변화가 윤곽을 보일 것 같습니다. 12일 오후 11시였죠. 삼성전자의 유튜브 채널에서 게임 영상이 송출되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롤 게임 영상이었는데요. 많은 사용자가 동시에 접속하기에 고사양이 되어야만 끊기지 않고 게임을 할 수 있을 텐데요. 갤럭시 S21이 이 롤까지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스펙으로 나오고 그래픽, 통신 속도, CPU와 램이 버벅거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정말 모바일 게임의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겠네요. SK텔레콤이 작년 여름부터 5GX 클라우드 게임 엑스박스를 선보였습니다. 월 16,000원대에 엑스박스 게임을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S21이 2021년 현실에서 게임에 대한 부분을 컴퓨터와 게임기에서 clouding 모바일 게임 환경으로 바꾸는 큰 혁신과 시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S21의 변화 중에 두드러진 변화는 S펜 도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 어울리지만 신박하네요. 갤럭시 시리즈에 처음으로 펜을 더하다. 그렇다고 자체적으로 펜 본체 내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별도로 뒷면에 보관된 케이스에 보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따라 노트 시리즈는 단종이 예상되며 차후 노트 출시 시즌에는 폴더블 스마트폰으로 대체하는 전략으로 삼성이 접근할 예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갤럭시 S21 상세 스펙 및 S20과의 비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낮추고 펜 기능도 들어간 갤럭시 S21 전작인 S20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우선 해상도 FHD, 기존 전작 WQHD에 비해서 좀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사이즈나 무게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CPU 엑시노스 2100, 메모리가 기존 12기가에서 8기가로 줄어들었습니다. 내장 메모리는 기존 S20 기본 모델이 128기가인데요. 이번 S21부터 SD 메모리 카드, 마이크로 SD 메모리 카드가 지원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128기가를 256기가로 올렸고요. S21 플러스 모델과 S20 울트라 모델의 256기가는 동일합니다. 카메라, 배터리, 방수 방진, 지문, 무선 충전 기능은 기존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요. 컬러는 요번에 봄 바이올렛 색상으로 새롭게 출시가 됩니다. 가격은 기존보다 25만원 정도 낮춰서 나오죠. 네, 마지막으로 총평하겠습니다. 정말 갤럭시 S21 출시 축하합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엑시노스 2100 공개 영상을 통해 가장 진보된 모바일 프로세서가 프리미엄 모바일 컴퓨팅 환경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곧 정말 몇 년 안에 컴퓨터 본체가 사라지는 시대가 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진정한 들고 다니는 컴퓨터라는 것이죠. 갤럭시 S21부터 시작입니다. 구성품은 다이어트하고 가격도 낮추고 스펙도 좀 낮아졌지만 CPU 엑시노스 2100으로 AP 속도와 통신 속도 향상으로 엑스박스와 롤 등 게이밍에서도 우수한 능력을 보여줄 갤럭시 S21 가성비가 아주 good이네요. S21 사고 싶은데요.
성능과 가격에서 그리고 S펜까지도 쓰실 분들은 S21 울트라 모델로 고사양과 추가 펜 기능까지 사용한다면 굳이 노트를 기다리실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S21 바로 예약하시면 되겠죠? S21 바로 예약하고 구매하자. 휴대폰 구매하실 분들은 휴대폰 멀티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전국 체인 휴대폰 멀티샵, 카카오톡 아이디 sineru38로 연락 주시고요. 천안, 아산, 평택 전국 어디든 방문 개통 가능합니다. 휴대폰 번호는 010-2223-5016 연락주세요. 사전 예약 구매 고객님 10종 사은품까지 준비하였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S21 사항 정리한 폰튜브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파이팅! 아직도 안 누르셨으면 오늘은 눌러주세요. 네, 폰튜브 이상입니다.